눈이 하늘의 차원을 바라보고 이 땅을 살아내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소경됨이 있다면 그 소경된 눈이 하늘의 차원을 보고 참으로 주님, 어, 참으로 주님 당신을 향해서 걸어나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소경됨이라는 비참함이 주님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경됨의 자리에서 벗어나기를 애통함 가운데 부르짖는 은혜가 주님 아버지 이 교회 가운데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구하옵나니 우리 가운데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부어주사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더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부르심의 소망과 성도 안에 주님 당신께서 예정하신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아는 자리로 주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애통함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자비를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지금 소경되었던 그 니고데모의 자리에서 참으로 우리가 벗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본다 하나 실상은 보지 못하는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님 그러한 아버지 어리석음이 있다면, 그러한 아버지 소경이, 소경된 자리에 우리가 머물러 있다면 주님 아버지 이 자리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옵소서. 주님, 종교의 자리가 아닌 하늘 아버지의 행하심과 그 마음을 보시고 살아가셨던 예수님처럼 주님 우리가 그 자리 가운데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소경되었음에도 주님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비참의 자리에서 참으로 주님 그 비참의 자리에 주님 당신의 빛을 아버지 환영합니다. 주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일어나 그 자리를 뒤로하고 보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깊은 목마름의 자리에 주님 우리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사랑하는 것에는 참으로 주님 감각하는 것에는 참으로 민감하게 반응하지만 하늘의 일에 대하여는 둔감한 고장난 우리의 영혼의 센서를 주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보혈로 우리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미혹하며 혼미케 하는 마귀의 책략을 간파하고 참으로 그것을 이기는 자리에 서기를 기도합니다. 참으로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상 마귀의 통제 아래 제스판의 말처럼 성도를 유린하는 그 계략에 대하여 깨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영광의 아버지로부터 부어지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그 정신을 주님 우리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자리와 사랑하는 자리로 우리를 더욱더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산위의마을교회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이 주님 천성을 향해 주님 거룩함 가운데 단장함으로 주님 천로 역정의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하나님의 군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발걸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속이로 깨어난 속사람으로 인하여 참으로 주님께서 아버지 예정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천성을 향해 주님 아버지 담대하게 걸어가는 주님 아버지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주의 말씀으로 기도하실 때에 바울은 우리가 마귀의 궤계를 모르는 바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함으로 속지 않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사단의 존재와 그 궤계를 간파하지 못하면 속고 미혹당하며 살게 된다고 했습니다. 돼지꾼, 저, 돼지 머리꾼의 예화처럼 어, 참으로 주님 맛있는 열매 너머에 있는 돼지 머리꾼과 그 너머에 있는 도살장을 어, 참으로 모르는 돼지의 다름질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에 주님 아버지 없기를 기도합니다. 영적 현실에 대하여 안일한 자세 가운데 살아가는 미련함이 아닌 깨어있어 영적 전쟁 가운데에 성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무장하여 이 땅을 향해 권세자들로 일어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구하는 것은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키셨던 그 아버지의 이기는 생명으로 주님 우리가 더욱더 충만하게 채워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두고 벌어지는 영적 전쟁에 대하여 주님 안일한 가운데 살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우리가 깨어있어 영적 전쟁을 바로 이해하며 주님 앞을 대처하며 주님 앞을 싸워나가기를 원합니다. 마귀는 우리를 죽이고 빼앗고 멸망시키는 자요, 하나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더 풍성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영적 현실에 깨어나 마귀의 궤계를 간파할 뿐 아니라 하늘의 전신갑주로 주님 하나님의 그 전신갑주로 무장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권세를 이 땅 가운데 풀어놓는 그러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우리의 첫 탄생은 죄와 세상 아래로 태어난 생명이며 그것은 필연적으로 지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한 생명, 그것은 아버지 그 새 생명은 죄와 세상과 마귀 위로 태어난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예, 주님, 우리 가운데 이기는 생명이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 이기는 생명 가운데 우리가 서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그 생명으로 우리가 다스리는 생명의 자리 가운데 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생명의 풍성함을 이 땅 가운데 흘려는 흘려보내는 자들임을 이 시간 아버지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원수의 허리를 꺾으셨듯 우리 또한 말씀과 기도로서 원수의 계략을 주님 아버지 파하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또한 온전하게 하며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 땅을 향해 담대하게 걸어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성도들이 참으로 승리의 자리 위에서, 십자가의 승리의 그 자리 위에서 주님 깨어난 속사람을 가지고 주님 아버지 우리의 관계 동심원과 참으로 주님 우리의 직장과 참으로 주님 우리의 그 모든 삶의 관계들 위로 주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모든 성도들을 깨우시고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우리가 이것을 원합니다. 우리가 당신의 그 행하심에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아멘. 주님, 주일 말씀에 선포되었듯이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이 말씀이 우리의 부르심을 깨우는 말씀인 것을 더 보기 원합니다. 성도 한 분 한 분의 부르심을 더욱더 깨워주시옵소서. 내 안에 그리스도 영광의 소망이신 주님께서 우리 안에 당신의 기쁘신 뜻을 두고 행하신다고 하셨는데 어, 참으로 어, 주님, 우리 안에 거하신 주님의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를 위하여 우리가 우리 안에 그 말씀으로 더욱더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공동체가 내부 서진영 교회가 아닌 안디옥 교회와 같이 이 땅에서 하나님 왕국의 전초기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이 저야말로 이 땅 가운데에 모든 성도들의 삶의 그 관계 가운데에 참으로 주님 하나님의 왕국의 전초기지가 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이 그러한 전초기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부르심이 더욱더 발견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로 하늘길을 걸을 수 있는 자들로 주님 부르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늘에 속한 자들로 주님 부르셨습니다. 예, 주님, 우리의 두 발은 이 땅을 딛고 있지만 주님, 우리의 부르심과 우리의 소망은 참으로 지금 하늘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소망 안에 더욱더 깨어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참으로 우리 각자의 심령 안에 지금 심겨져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또한 거듭난 심령으로 깨닫게 됩니다. 주님, 이 시간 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안에 참으로 이 생명의 말씀으로 더욱더 무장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주의 말씀 우리를 통해서 흘러나가기를 원합니다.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나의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구하였던 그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주님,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 계속적으로 고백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한 마음으로 묵상되어짐으로 주님 혼미한 생각들이 끊어지게 해주시고 참으로 주님 모든 허탄한 생각들이 주님 끊어져 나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우리의 생각 가운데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견고한 진들이 파헤질 것을 기도합니다. 주님, 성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나라의 왕국의 전초기지로서 이 땅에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열방 주 찬양하며
산위의마을교회가 이 세대와 참 열방을 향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왕국의 그 전초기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열방
우리 교회가 참으로 안디옥 교회와 같이 열방을 섬기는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은 우리 안에 이처럼 풍성한 생명의 통로가 되어주시는 김영주 목사님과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계속적으로 드는 마음은 김영주 목사님과 목회팀은 우리 공동체의 상수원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상수원을 보호하고 지킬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주님, 우리가 이 일에 뒤로 물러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이 일 가운데 주님 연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원수의 위협과 도전으로부터 주님 김영주 목사님과 그 가정, 목사님 한 분 한 분과 그 가정들을 지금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리더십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의 삶 속에 주님의 사랑과 평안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들의 아버지 영혼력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참으로 이것을 위한 다양한 지혜들과 주님 하늘의 공급과 땅의 공급이 주님 아버지 이 땅에 공급하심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참 목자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 가운데 김영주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참으로 귀한 아버지 목회자 한 분 한 분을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악한 날에 우리가 능히 서며 일어설 수 있도록 말씀의 귀한 통로가 주님 아버지 되어주시는 김영주 목사님과 목회자 한 분 한 분의 삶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새 힘으로 채워주시고 주님 다양한 사역의 다양한 짐들을 주님 십자가로 들어올려 주시옵소서. 주님 가볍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복음 사역을 최전선에서 감당하고 계시는 주님 김영주 목사님을 주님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충만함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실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그 삶을 평안케 하여 주시고 주님 정서적으로 참으로 육체적으로 주님 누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님 은혜 안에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유경아 사모님과 슬하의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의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공동체의 모든 리더십을 평안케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에 안에서 주님 다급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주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주님 아버지 참으로 주님 공동체를 섬기며 나아가는 그 모든 과정 안에서 참으로 주님의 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것은 공동체의 아버지 상수원이 잘 보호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주님의 강한 손으로 주님 그들을 아버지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산위의마을교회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이 이 일에 있어 주님 물러나지 않고 깨어있게 해주시고 상수원을 지켜나가고 상수원을 보호하는 것에 한 마음으로 주님 아버지 연합되어져서 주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운 공동체가 주님 아버지 이곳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특별히 삼부서 청년부 지체들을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삼부서가 되신 삼부서에 속하신 분들은 줌을 켜시고 어, 참으로 뭐 다른 분들은 그 청년들을 향해 손을 뻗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많은 유혹과 도전의 때를 지나는 청년부 지체들 가운데 예수님 당신의 그 부흥의 영을 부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이 다름질을 계속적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더욱더 기도하는 가옵기는 주님 우리의 청년부 모든 지체들 안에 이 땅의 지혜가 아닌 하늘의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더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옵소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더욱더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세상 풍조와 사상에 대하여 주님 배설물로 여기고 하늘의 가치관과 참으로 주님 하나님의 마음에 대하여 목마름 가운데 달려나갈 수 있는 주님 청년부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그, 이, 그 부르심의 깨어남으로 자신의 삶에서 일으켜지게 해주시고 자신의 삶에 몰두된 모든 시야에서 주님 건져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세대 가운데 방황하는 청년 세대를 품어낼 수 있는 주님 청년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산위의마을교회 위에 부으신 그 부흥의 디엔에이가 주님 청년부 모든 지체들 안에 주님 더욱더 주님 심겨지게 하여 주시고 그 디엔에이로 말미암아 주님 아버지 삼부서 가운데 부흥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삼부서 가운데 당신의 영광으로 주님 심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하셨습니다. 주님 청년부 모든 지체들 안에 복음의 날선 고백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복음의 날선 고백이 살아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가 주요, 예수가 왕이라는 고백이 주님 모든 청년부 한 명 한 명 위에 주님 아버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 청년의 때에 예수님을 따르기 어렵다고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이기는 것은 예수를 구주로 왕으로 참으로 고백하는 믿음이, 믿음인 것을 이 시간 경험합니다. 주님 우리 공동체 청년부 지체들의 속사람을 주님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강건하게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의 가치관과 문화와 풍조와 사상들이 아닌 하늘로부터 임하는 지혜와 계시의 정신으로 주님 구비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산위의마을교회 모든 청년부 안에 주님 아버지 당신의 그 지혜가 주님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하는 것은 청년의 때의 수많은 유혹들과 도전들 앞에서 참으로 좀 자신에게 매몰되지 않게 해주시고 참으로 좀 자신에게 자신의 자신에게 함몰되지 않게 해주시고 그러한 때 오히려 눈을 들어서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비전 앞에 자신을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주님 아버지 교회 청년부들을 청년부 모든 한 분 한 분을 주님 아버지 역사 붙잡아 주시옵소서. 참으로 영혼 구령의 열정으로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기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참으로 주님 고백했던 것처럼 참으로 주님 이 믿음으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참으로 주님 이 세대가 참으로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모든 청년부 한 분 한 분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은 주일 말씀을 가지고 사십 대와 오십 대를 향해서 오십 대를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주님, 이 시간 산위의마을교회 사십 대 오십 대를 살아가는 모든 지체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아버지, 이들의 속사람 가운데 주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주일 말씀에 거듭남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현재의 사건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것은 지금 내 안에서 일하고 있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사십, 오십 대의 모든 지체들이 그 말씀의 빛 앞에서 정직하게 자신의 영적 현실을 돌아보아 주님 앞에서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에 주는 영광과 안정의 눈이 멀어 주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에 어두워진 마음이 있다면 주님 그 마음이 이 시간 할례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밭을 사는 것도 중요하고 자식을 잘 키우는 것도 중요하고 또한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무엇보다 각 사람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새 생명, 그 속사람이 힘을 얻는 것에 참으로 삶의 우선순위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이 교회 사오십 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해주시고 거듭난 새 생명으로 오늘이라 일컫는 바로 오늘 우리가 딛고 서 있는 이 땅을 거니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그리스도 영광의 소망, 이 문자가 참으로 이 문장이 문자가 아닌 사오십 대 모든 지체들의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나의 겉사람은 후패하여지나 나의 속사람은 날이 갈수록 해가 거듭할수록 새로워지고 힘을 얻어 우리 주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세대 될 수 있도록 사오십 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사오십 대를 축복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이 교회 가운데 사오십 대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정결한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당신의 그 말씀 앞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주님 앞에 참으로 가난한 심령이요 애통하는 심령으로 주님의 은혜를 아버지 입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사오십 대의 마음과 주님 그 생각 가운데에 하늘의 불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주여, 하늘의 불로 임하시옵소서. 주님, 당신의 그 태우시는 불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불로 임하사 옛사람의 망령을 태워주시옵소서. 옛사람의 추구들을 태워주시옵소서. 주님, 옛사람의 그 모든 생각과 그 연민들이 태워주시기, 태워드리, 태워지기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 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순전한 추구가 주님 사오십 대 가운데 주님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모든 지체, 지체들 위에 주님 아버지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의 불이 참으로 부어지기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특별히 삶의 많은 무게로 인하여 지쳐있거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지체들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힘을 다하여 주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다양한 압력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사오십 대가 되기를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 주신 그 전신갑주를 입고 다가올 부흥을 맞이하고 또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열정이 있사오니 참으로 우리 사오십 대가 이 가운데 깨어있어 주님과 함께 그 일들을 꿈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참으로 주님 영광의 광채로 우리 사오십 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영광의 빛으로 이제 우리 사오십 대 가운데 주님 비춰주시옵소서. 주님 깨어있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내 안에 그리스도 영광의 소망이라는 이 문장이 사오십 대 모든 지체들의 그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아니라 속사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의 고백이 참으로 그리스도의 새 생명이 참으로 주님 아버지 사오십 대 모든 지체들을 사로잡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에 우리 사오십 대 가운데 부흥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세상의 평판과 세상의 체면, 지위가 아닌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눈에 보시기에, 하나님 눈에 보시기에 참으로 주님 어떠함을 주님 삶의 우선순위에 두고 주님 걸어나가는 주님 아버지 사오십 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실 때에 어, 기도처에 참석한 우리 서로를 위해서 어, 축복하며 축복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주님, 이 시간 어, 많은 어려움과 도전들을 이겨내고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오는 모든 한 분 한 분을, 성도 한 분 한 분을 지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 특별히 어, 코로나의, 코로나와 다양한 요인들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당신은 선하신 목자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당신은 우리의 피할 바위요 산성이라고 하셨습니다. 방패가 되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어려움 가운데 고통하며 환난의 때를 지나는 지체들을 찾아가 주시고 주님 만나 주시고 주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당신의 그 생기로 임하사 그 영혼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환난의 때에 주님 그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기고 주님 아버지 거, 거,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힘이 주님 아버지 모든 지체들 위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보내사 위경에서 건지신다고 하신 당신의 그 약속의 말씀이 주님 아버지 산위의마을교회 모든 지체들 위해, 주님 어려움을 지나고 있는 모든 지체들 위해 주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산위의마을교회 가운데에 당신의 그 기도의 영으로 주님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온 주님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의 삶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많은 도전과 어려움 가운데서 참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주님 당신의 그 기도의 자리 가운데에 나온 주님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을 주님 만나주시고 주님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당신의 위로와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주시는 새 힘으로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새 힘 가운데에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독수리 날개 치며 날아올라간 같이 주님 당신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게 해주시고 주님 이 기도의 삶을 통해서 주님 그 삶을 능히 이겨내고 주님 그 모든 아버지 환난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주님 은혜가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피할 바위이십니다. 주님 우리의 우리의 산성이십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주님 우리의 성루이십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되 참으로 우리의 목자 되심을 믿되 우리가 그냥 아버지 종교적으로 믿는 것이 아닌 우리의 삶을 친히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든 때를 주님 아버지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더욱더 아버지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존재로 주님 믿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이 시간 우리가 나아갑니다. 우리가 당신 앞으로 나아갑니다. 당신 앞에 나아가는 모든 성도 한 분의 한 분의 삶을 주님 붙드시고 주님 아버지 강건케 하여 주십시오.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나 오직
말씀을 보내사 모든 위경에서 건지시는 주님의 은혜가 주님 아버지 모든 교회 위안에 주님 아버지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의 삶 위에 주님 아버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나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아멘. 주님.
나 오직 주의 것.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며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